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우리 부부 이영실. 하늘이 맺어주신 인연 우리 부부 50년을 한결같은 믿음으로 이끌고 밀며 살아온 우리. 기쁜 일 슬픈 일 언덕을 넘고 강도 건너고 산봉우리도 넘으면서 친구 같고 애인같이 키 큰 나무처럼 믿음직한 모습. 어느 사이 모습도 몸짓도 취미까지도 닮아버린 우리. 아침에 일어나 눈을 뜨면 옆에 누워있는 서로의 모습에 연민의 정이 솟는다. 살다 보니 얼굴에 부드러운 주름이 생기고 그 주름 환한 미소로 지우는 우리. 주어진 시간 동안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아껴주고 더 많이 감사하고 더 많이 행복하게 살아야겠다. 부부니까 하늘이 맺으신 인연, 소중한 인생길에 사랑하는 동반자이니까. 소중한 인생길에 사랑하는 동반자이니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